안녕하세요, 여러분. 매일매일 사실 기반 해외 공시 전해드리면서 분석 자료까지 공유해드리는 델라입니다. 오늘은 솔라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오전 8시 49분에 오브스 진입 가격 그리고 매수 금액 비율 목표 수익 작성해서 전송을 해드렸는데요. 오브스 수익 나신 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제가 이거를 매일 무작위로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슈팅 종목을 공유해드리는 거거든요. 나도 문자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공유를 해드릴게요. 지금 하락장 속에서 많은 분들이 힘드실 텐데 이럴 때일수록 반등 시기를 꼭 잡으셔야 합니다. 저도 코인에 투자하는 한 사람으로서 이 함께 정보도 공유하고 수익을 내기 위해서 무료 커뮤니티를 만들어서 운영 중입니다. 1,400명이 넘는 많은 분들께서 소통하면서 정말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최근 2주간 추천드린 현물 종목 계속해서 수익권에서 매도하셨습니다. 11월 14일에 칠리즈 추천드려서 매도 안내까지 드렸고요. 이렇게 수익 인증도 46%, 56%, 48%, 50% 그리고 11월 21일에 앱토스를 추천해드렸는데요. 자, 매도 사인 나갔고요. 25%, 21%, 19%, 25%, 48% 그리고 11월 22일에 니어 프로토콜 익절로 마무리해드렸는데요. 24%, 85%, 30%, 29%, 44%까지 그리고 오늘도 에이브도 추천을 해드리고 매도 사인까지 드렸습니다. 32%, 33%, 17% 이렇게 인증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수익 함께 하실 수가 있어요. 밑에 있는 번호로 카톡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카톡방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단기 매매, 장기 매매 두 가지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손실을 만회하고 그리고 원금 복구까지 더 나아가서 수익까지 이어지고 있는 모습 보고 계십니다. 또한 또 코인에 관심 있는 코린이 여러분들께서도 재미있고 확실하게 배워가세요. 뭐 경제 시황, 그리고 해외 공시, 뭐 커뮤니티, 뭐 뉴스 제가 실시간으로 계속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반등 시기에 맞춰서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함께 하실 분들은 밑에 번호로 문자 보내주세요. 그럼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솔라나. 제가 오늘 이야기할 이 솔라나는 금일 이제 거래대금 2위를 차지했죠. 그러면서 많은 홀더분들의 또 관심을 한 몸에 받고 있는 솔라나입니다. 제가 이번 주 내내 지금 솔라나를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저희 가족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은 오늘 오전에 자료를 보셨을 텐데, 자, 트위터를 보면은 이 뉴욕 주지사가 작업증명, 즉 이 POW 채굴 방식을 완전히 중단을 하겠다, 이렇게 법으로 명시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뉴욕은 앞으로 2년간 법적으로 이 POW 방식이 금지된 최초의 주가 되었거든요. 자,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 뉴욕이 중단을 하면 이제 다른 주들도 이제 팔로우하는 주들이 생기고, 그러다 보면 이제 미국 따라가는 우리나라부터 시작해서 유럽 쪽까지 이 추세를 따라가게 돼 있어요.
뉴욕에서 시작해서 다른 주들로 이어지고 결국 우리나라도 영향을 받겠죠. 유럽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지금 전 세계 정부들이 함께 추진하고 있는 슬로건이 뭐예요? 지속 가능한 발전입니다. 사실 이 POW 방식, 이 방식이 인간적으로 좀 너무 공해긴 해요. 이게 계속해서 작업을 하기 위해서 계속 블록체인을 해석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 과정에서 이 채굴 난이도, 즉 문제는 갈수록 어려워지고 어려워지는 연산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에너지가 많이 필요한 거예요. 이 에너지가 천문학적인 양의 전기, 그리고 에너지 소비, 그리고 열 발생, 소음 발생으로 인해서 엄청난 자연공해가 되는 겁니다. 참고로 이 비트코인 채굴에 드는 에너지 소비량이 한 국가에서 사용되는 에너지 소비량과 거의 흡사하다고 해요. 이 말은 뭐냐면 이 세계가 바라보는 이 방향성과 POW는 맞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 해결책으로 POS 채굴 방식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대표 코인이 솔라나예요. 지금 미국은 POS 채굴만을 가지고 가야 한다. 환경에 무리가 가면 안 된다. 이렇게 계속 강조를 하고 있어요. 그렇게 됐을 때 POW 방식의 채굴만 강조하는 코인들, 이 코인들이 좀 굉장히 부담을 느낄 거예요. 이 채굴 방식에 관련한 부분들, 이 오늘 이 뉴욕 주지사가 이런 얘기를 함으로써 POS의 채굴 방식을 가진 코인들, 그리고 솔라나, 앞으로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고 그걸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여러분들이 아셔야겠죠. 그리고 이 채굴 방식과 더불어서 이 솔라나가 잡혀있는 다음 주 일정이 있습니다. 이 해외 일정이 잡혀져 있는 거를 보면 차트에 바로 반영이 될 수밖에 없을 정도로 민감한 소식이 있어요. 여러분, 이 민감한 소식에는 또 민감하게 대응을 하셔야죠. 근데 주의하셔야 할 거는 여기에 호재가 있다 하더라도 지금 같은 장은 언제든 이제 개미들 털고 올라갈 수 있는 장이에요. 그러니까 꼭 주의사항, 리스크를 줄이기 위한 이 대응 방안으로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이 솔라나에 관련한 빠른 정보 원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연락처 밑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다음 주 일정까지 함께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FTX 사태로 인해서 많은 분들께서 좀 손실을 보시고 좀 힘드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런 분들 최근에 저희 가족방으로 입장하셔서 좀 앱토스, 칠리즈 이런 종목들로 좀 손실 복구하고 계세요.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수익으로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같은 장에선요, 좀 짧게 수익 가져가시면서 횟수를 늘리시는 것도 좋아요. 구체적으로 여러 가지 대응 방안 마련하면서 우리 가족방 여러분들에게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다음 주에 잡혀져 있는 시나리오대로 흘러갔을 때 우리 솔라나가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지, 저는 15%까지 혹은 그 이상까지 바라볼 수 있는 타점 생각해놨거든요. 이런 전체적인 상황, 다음 주에 제가 또 라이브 방송을 해요. 화요일 날 잡혀있는 라이브 방송에서 제가 뭐 차트 얘기에서부터 뭐 일정 관련, 종합해서 이야기를 해드릴 테니까 라이브 방송에도 꼭 참여를 해주세요. 이 라이브 방송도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제가 링크를 올려드립니다. 그 링크 꾹 누르시고 들어오세요. 그리고 또 물린 종목이 있다. 이 물린 종목 내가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제가 진단을 좀 해드릴게요. 문자를 보내주실 때 종목명 그리고 혹은 진입 가격 기재를 하셔서 문자를 보내주세요. 이 유튜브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제가 전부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더 늦지 않게 저희 소통방 들어오셔서 빠른 정보 실시간으로 받으시고요. 이 시나리오 분석 자료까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